어쨌든 아이디어를 실행을 시켜야 되잖아요. 피디님도 아이디어가 있으면 실행을 많이 시켜보셨을 것 같은데 피디님만의 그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 했던 뭐 노하우라던가 아니면 피디님 경험 속에 봤을 때 내가 과거에는 실행력이 나도 이렇게 고민하는 시절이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좀 핸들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지금은 바로 그냥 뭔가 배우면 바-, 나가서 실험, 실험하는 그 거기까지 갈 수 있었던 그 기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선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처음에 그 실행력을 그 높이게 됐던 이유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실행력을 많이 높였던 것 같아요.
<laughs> 오히려 위기가, 위기가 생겼을 때요.
<laughs> 지금 생각을 해보면. 예, 저한테 어떤 예를 들어서 하다못해 뭐 인셀덤 같은 경우에 사재기를 많이 하다가 보니까 <laughs> 갑자기 이 제품에 대해 이 산원, 이 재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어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보니까 실행력도 높였고 그다음에 이제 미용을 하면서도 생각지도 않게 많은 돈을 벌게 됐던 이유가 사실은 고객의 문제 해결이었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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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고객들은 이제 여자들은 맨날 그래요. 아우, 나 이 머리 여기서는 예뻐. 근데 나가면 안 돼. 이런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의 고객의 어떤 문제가 있는 걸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네들이 쉽게 집에 가서 머리를 만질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런 나만의 노하우를 저 사람네들이 진짜 우리가 영업을 하는 데 있어도 지훈 피디님처럼 젊은 사람이 내 하부에 들어왔다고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어떻게 돈이 되게 해줄 수 있는 것처럼 하다못해 고객들도 그거야.
네. 음. 네. 네. 음.
기왕에 나한테서 머리를 하고 갔으면은 어떻게 하면 이 머리를 정말 끝까지 예쁘게 손질을 할 수 있을까?
음.
사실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지금 내가 이 기술을 잘해서 예쁘게 해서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를 끝까지 잘 유지시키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하다못해 이 머리도 파마를 하고 나서 이 머리 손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머리가 상당히 지속력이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손질 못하는 사람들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문제 해결 때문에 나한테 어떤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실행력이 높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보고 솔직히 아이디어가 아무리 많다 해도 실행하지 않으면 그건 죽은 거예요.
맞아요. 음. 음. 네. 네.
솔직하게 얘기해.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뭔가를 이렇게 이 시작하는 데 있어서 어, 우선 이제 두렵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실행력이 없는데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못하는 게 집중을 못해요.
음, 한 가지를 이렇게, 네, 끝까지 가는 꾸준함이 없다는 거죠.
한번 내가 뭔가 예.
아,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은 내가 어떤 이제 문제가 지금 내가 얘기한 것처럼 머리를 하고 가서 고객이나 어떻게 하면 이걸 예쁘게까지 이걸 유지를 시킬까 했는데 결론적으로 거기에 대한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사람네들을 잘하게 해줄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집중력을 가지고 계속 내가 노력을 해야 되고 상대를 또 내가 이렇게 해주고도 이걸 어떻게 저 사람이 관리를 하는지 이런 관심들도 계속 가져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사람들이 대다수가 보면은 영업인들도 똑같아요.
네.
제품 팔면 끝이에요.
음. 맞아요.
그 사람네들을 솔직히 세 번, 두 번 찾아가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팔면 거기에 끝이에요. 그래서 대다수가 제가 이제 그 인셀덤 할 때도 전화 오는 사람들이 뭐였느냐면 나는 왜 재구매가 안 일어나요?
네. 네.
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문제예요, 그게요.
음. 네. 맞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왜 재구매가 안 일어나는지 내가 내 스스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야, 결국은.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실행력이 높았던 이유는 항상 그 문제 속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위기가 나를 푸시해주는 뭔가가 됐었고, 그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어쨌든 내가 저지른 일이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해 계속 고민을 했고, 그 고민 안에서 뭔가가 이렇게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거를 그러면 나왔으면은 위기가 이미 나, 내 뒤에 있기 때문에, 거의 바늘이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럼 움직여야겠다 했기 때문에 실행을 했고, 그래서 해서 내 문제를 해결했으면은 이제 내 고객의 문제에 자연스럽게 눈이 돌아가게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돌아가가지고, 네.
그럼요, 그럼요.
고객의 문제를 또 해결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또 재미가 붙고 실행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그 선순환 루프가 계속 완성이 됐던 거네요, 그러면.